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interfere, intervene 완전히 뜻이 다르거든요. 이 두 단어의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두 단어는 생긴 게 비슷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혼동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어원부터 자세히 보시면 확실히 구분이 가능합니다. inter라는 건 사이에 fere 들어가서 구멍을 뚫어버립니다. strike, 때립니다. 따라서 이 단어가 긍정적일 수가 없겠죠. 중간에 들어가서 방해하고 간섭하고 훼손한다는 얘기입니다. 명사는 interference 이렇게 하는데요. 이때 전치사는 with가 씁니다. With라는 건 여러 가지 의미 중에 판단을 하면서 이래라 저래라 한다는 그러한 느낌도 있어서 이 interfere와 잘 어울립니다. 그럼 intervene은 뭐죠? Vene이라는 것은 come, 오다, inter 사이, come between 한다 해서 결국 중간에 들어가서 도와주고 개입하고 중재해주고 이러한 느낌이 있습니다. 일이 펼쳐지는 그러한 중간 안으로 들어가죠. in이라는 전치사와 아주 잘 어울리죠. 그리고 명사는 intervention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두 단어가 들어간 예문을 통해서 두 의미를 좀 더 다져 보시겠습니다. This will interfere with calcium absorption. 칼슘 흡수죠. 그럼 이것은 칼슘 흡수를 방해할 것이다 해서 사람의 행동, 행위만 방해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자연, 과학 다 쓸 수 있죠. 전파 이런 데 다 쓸 수 있고요. 칼슘 흡수를 훼손한다, 방해한다 이렇게 될 수 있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He is trying to interfere with the election process. 선거 절차 혹은 선거 과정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데요. 이 process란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지만 시작, 중간, 끝이 명쾌하게 나뉘는 그런 일련의 과정인데요. 아주 전문적인 그런 과정은 아니에요. 그것은 procedure라 그러는데 여기서 interfere with 한다, 방해한다, 선거가 진행되는 중간에 끼어들어 방해한다, 못하게 한다, 훼손한다 그런 뜻이 있죠. 그리고 거기에 판단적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이것은 제대로 된 선거 아니야. 절대 아니야. 하면서 자꾸 진척, 진행을 늦추거나 막거나 한다는 느낌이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The more similar two memories are, the more likely it is that interference 두 기억이 더 유사하면 유사할수록 likely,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Will occur.
간섭이 occur, 발생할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더 비교급, 더 비교급 해서 앞에 쪽을 A라고 치고 뒤에 쪽을 B라고 하면 더 A 하면 할수록 더 B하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기억이 간섭을 한다는 얘기는 유사한 기억 때문에 다른 기억이 먼저 기억 혹은 나중 기억에 훼손이 돼서 막 혼동되고 헷갈린다. 그러한 느낌이 전달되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By the time he intervened, it was too late. By the time 주어 동사면 뭐뭐 할 때쯤 돼서는 그런 내용이죠. 그가 개입할 때쯤 돼서는 너무 늦었다. 즉 도와주려고 중간에 끼어들려고 했었는데 긍정적이죠. 그런데 너무 늦었다. 무엇에 개입한다 라는 내용이 구체적으로 없다면 또는 방해도 마찬가지겠죠. With라든가 in 그 뒤에 내용은 쓸 이유가 없는 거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In many situations, parents must intervene. 많은 상황에서 부모님들은 개입을 해야만 된다. 이렇게 되는데요. 만약 여기다 intervene 앞에 부사를 씁니다. 예를 들어서 medically intervene. 그럼 의학적으로 개입을 해야 된다. 부모님들이 혹시 의사일 경우 가능하겠죠. 혹은 의사는 아니다 하더라도 의료 상식을 가지고 아이들을 도와야 된다. 그런 느낌이 전달이 됩니다. 물론 doctors must medically intervene 하면 더 쉽게 이해되죠. 이런 식으로 intervene 할 때 앞에 부사가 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medical intervention 이런 식으로 형용사로서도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It's not exactly divine intervention 혹은 legal intervention 이렇게 했는데요. 이것은 정확히 divine intervention 하면 신의 개입이다. 신의 섭리다. 어떤 일이 일어났는데 사람의 설명으로 이해가 안 돼요. 하지만 신이 개입해서 사람을 도왔다. 이러한 내용이 되고요. legal intervention 당연히 법적인 개입이다. 법적인 도움이 있다. 법적으로 뭔가 조치해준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단어 굉장히 우리에겐 익숙하다고 생각했는데 완전 다른 단어죠. 차분하게 반복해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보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복종하다, 따르다 이런 단어가 obey, follow, observe 이렇게 단어들이 있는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